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 어디 명장TV 명장의 게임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레프트4데드 2. 아유곰님 사랑합니다. 어서오세요. 레프트4데드 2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캠페인 플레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죽음의 센터 깼고 교차로, 암흑축제, 말라리아, 장태비까지 넘어섰습니다. 이제 남은 캠페인들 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섯 번째 캠페인, 교구 캠페인 챕터, 첫 번째 챕터부터 깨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 뭘로 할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의견 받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이라고요? 쉬움이라고요? 아이, 감사합니다. 라고 할 줄 알았는데 시청자분들이 태반이 지금 주무신 것 같아요. 네. 아니요, 혼자 안 합니다. 함께 합니다. 네. 마이크 필요하고요. 함께 하시려면 무조건 마이크, 예능감, 자괴감 이 정도만 갖고 오시면 됩니다. 아, 막 땀난다, 막. 아. 자, 우리 시청자분들, 아, 다 주무시러 가셨나요? <laughs> 아, 네, 다 주무시러 가신 것 같아요. 네. 전문가, 아, 그래요. 전문가는 좀 마셔야겠다. 고급으로 깨기도 사실상 어려운데. 진지하게 한번 해보세요. 전문가라고요? 전문가로? 잼난답니다. 아, 이걸 전문가로? 콜? 알겠습니다. 로비 만들기. 자, 공개 게임으로 했습니다. 자, 전문가로 했고요. 난이도는 교구 캠페인의 첫 번째 수변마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는요, 돼지하고요. 아, 사용고난 뭐 이런 거 있나? 공개 게임. 게임 시작합니다. 명장님하고 같이 하시려면은 제일 중요한 게 희생정신과 이등병정신이 필요. <laughs> 그렇죠. 예, 좀 이게 어떤 사회가 많이 요구하고 부합하는 그런 능력이 필요합니다. 아, 많이 이렇게 희생을 하느냐. 기둘로님 어서오세요. 시작합니다. The Parish 수변마을 첫 번째 챕터. 이번엔 모두 사라진다. 자, 저거 뭐지? 오케이. 호드님 명장이랑 레포데 하다가 뒤통수 물렁해졌다는 소문이. 원래 물렁했어요. 예, 만질 때부터 좀 그러더라고요.
자, 들어가자. 아, 참돔님 어서오세요. 이제 더 이상은 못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다리까지 직접 돌아갈 수 있을 거예요.
Thanks, brother.
아, 그래. 자, 행운을 빌어요. 사람들을 더 찾으러 가봐야겠어.
We're almost home free, people.
Yeah, well, seeing the bridge and getting to it are two different things.
그렇지. 다리가 보이는 거다고 다리까지 가는 거다고 천지 차이지. 안 돼! 가지마. 우와, 이거 뭐야. 빠따도 있어? 야, 야, 얘 의경이야? Shotgun. Shotgun이라. 전문가 난이도거든요, 이게? 상당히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자, 가볼까? 조심스럽게. 오우씨, 뭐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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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All right. The military's still here.
저 군대가 아직 여기 있긴 한데, 야,
I wonder if that's good news.
It means they haven't abandoned New Orleans.
잠깐만. 내 권총 어디 갔어? 야, 나 권총 어디 갔어, 권총.
Come on, let's move.
내 권총 잃어버렸어요. G키가 버리는 건가? 아, 잠깐만. 아, 나 내 권총 필요한데. 아, 누가 주워 갔냐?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아, 나. 컨트롤 안 주면은. 나이스 샷. 그렇지. 이동, 이동, 이동.
Reload. Reloading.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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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얘들아.
Their backs ain't bulletproof.
이거 뭐야. 의경이다, 의경. 와, 야, 이런 애들도 있어요, 지금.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저 보세요.
Reloading.
저런 애들 나온다, 이제.
Look out now.
애들 오기 전에 빨리 가야 됩니다. 아, 지금 많이 옵니다.
Reloading. Reloading.
그렇지, nice.
Those zombies are wearing armor.
야, 레포데 진짜 잘 만들었다. 아, 이쪽으로 가나 보네요.
Reloading. They shoot me, man.
아, 오, 다행이다. 어이씨. 그렇지. 좋아요.
Reloading. Hey, I'm reloading.
야, 너무 많은데? 아, 부모. 야, 전문가라서 이게 진짜. 자, 애들 올 수 있어요. 그렇지, 잡아줘, 잡아줘.
Reloading!
어휴. 아, 전문가인데 이게 천천히 진행하고 싶진 않은데.
Hit it.
Nice, Boomer, Boomer 아웃. Nice shot. 느낌대로 가겠습니다. 이쪽 아니고요.
Reloading!
여기다. 왠지 위치가 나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은 뭐지? 그렇지.
내려와. 깜짝이야. 내려와, 내려와.
All right, I'll follow you.
야, 앞장서, 앞장서!
Hey, I'm reloading.
Lead on, man. I'm following you.
앞장서라, 제발, 얘들아.
I'm a reload.
Nice shot. 얘들아, 차 건들지 말아라.
Reloading.
아, 뭐야, 이거는. 그렇지. 순조롭습니다, 되게. 왜? 어?
Reloading.
아, Smoker. 아, 애들 많이 온다, 이제. 아.
Weapons over here!
오케이. 자, 따발총이 났죠?
Reload.
여기가 아니네. 그러면은, 오케이, 부모 아웃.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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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 야, 의경 쩔어, 야, 오. 와, 지금 의경이. 와, 데미지, 야. 야, 나 쏘면 어떡해. 와, 쟤 개 안 죽는다. 야. 그렇지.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Aim? 신들린 aim.
Reloading. Wait up. I gotta heal.
그렇지. 좋아요. Nice. 자, 이제 먹을 거 좀 챙겨줄까요? 오케이. 잡았고. 뭐야, 야. 미친놈아, 어디다 쏘는 거야, 지금.
Stop shooting me.
망했다, 야, 망했다, 망했다.
Reloading.
아, 지금 벌써 총알이 날아졌어요. 아, 전문가는 이렇게 총알이 별로 없구나
Reloading.
All right.
라고 생각했는데 착각이었습니다.
Yeah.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Reloading.
조심하세요. 일부 차량은 경보장치가 울립니다. 봤지, 얘들아? 그거 쏘면 안 된다.
Reloading. Don't shoot that car.
아, 야, 망했다. 좀비 몰려오잖아. 야, 몰려오잖아. 아, 야, 씨. 아, 너무 많이 온대요? 어, 야, 야, 뭐야. 어, 거풀 써. 아, 3명 쓰러졌어요, 지금. 아, 여기 밟히고 있고요. 자, 닉이 혼자서 지금 잡아줄 수 있을지 일단 싸워야 된대요. 아, 이거 깜깜합니다. 닉까지 먹혔어요. 아, 야, 이거는 <clears throat> 뭐 가보죠. 예. 어? 새로 오신 분이 있네요. TM, hello? Hello TM? 깜짝이야. 아, 네, 한국인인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자, 혼자 가면 안 됩니다. 혼자 가면 안 돼요. 네, 저럴 줄 알았다. 아, 안 도와줍니다. 그러면. 혼자 가지 마세요. 예, 이거 이 단체 게임이에요. 그냥 공개 게임이라서 지금 오신 거죠? 지금. 방송 보고 오신 게 아니라. 저 죄송한데 이게 메이플 스토리가 아니에요. 그거 렙업하는 그런 시스템 아닙니다. 제발. 혼자 가지 말아주세요. 혼자 가지. 이게 칼인가요? 오, 야. 님 고급이랑 괜찮음. 아, 고급은 껌이다. 알겠습니다. 어떻사옵니까? 고급이랑 괜찮다 했는데 왜 그러고 있사옵니까? 아, 전문가 유저신데 <laughs> 저렇게 조심성 없어가지고. 갓 프롬 버그님 어서오세요. 님 뭐하고 있죠 지금 이분? 자, 버그님. 자, 이동할게요 우리. 아, 나와라. 자, 이동하시죠. 근접을 계속 드시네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 앞에 가시고 제가 후방 맡아드릴게요. 뒤통수. 아, 쉣! 아,
Where's my burning goose shit?
약간 트롤의 향이 나는데요.
Nightstick here.
네. 저 스모커인가? 그렇지.
Do this!
춘절도 하셔라. 네. 자, 이동하시세요. 네.
Oh, hell, they're bulletproof!
자, 겁나 많습니다. 여러분들 빨리 빨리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명장 게임방송, 게임방송 어디 명장TV, 유튜브에 명장TV 검색하시고 여러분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아니고 사이로 가는 길이 있었는데, 여기다.
What do you know?
자, 최대한 빨리 갑시다.
Look at you. What are we waiting for?
여기 어디였는데?
Let's go. Shoot that son of a bitch!
아, 거기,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아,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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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me, help me. 뭐야, 어디 가는 거야, 지금. 구해주세요, 여러분들. 아, 이게 바로 무한 이기주의입니까, 여러분들? 아, 이런 식으로 한다 이거죠. 알겠습니다. 네, 한번 지켜볼게요. 예. 아, 그래요? 파이프 타고 간다. 알았어요. 예, 여러분들. 얼마나 이기적인지 알았습니다. 네.
Can somebody wait up?
I gotta heal.
자, <laughs> 알았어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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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Suck on that.
자, 세 명이서 잘 깨 나가야 됩니다. 아, 일수를 보고 있었구나. 자, 빨리빨리 가시죠. 전문가 모드 아니고 고급이라서 여러분들 쉬워요. 라고 말하자마자 걸린. 거기 왜 가요? 다시 거기 왜 가? 아유, 막 길을 모르네. 그쪽으로 가야죠. 그죠, 그죠. 가프로공방님. 네. 쭉 가세요. 네. 그쪽으로 쭉, 쭉, 쭉. 오케이, 쭉. 문 보이는데, 오케이, 그쪽, 쭉. 아니, 어디 왜 반대로 가. 아이고. 아, 망했다. 아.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야. 저 우 하면서 막 몰려온 소리가 진짜 무서운 것 같아. 아, 잠시만요. 이게 <laughs> 누구야, 이분. 가푸른구름이는 너무 이게 뒤에서 꿀 빨고 있는 거 아닌가요? 지금 앞에서 지금 여자분이 싸우고 있는데. 아, 네, 정글칼. 아, 잘 썰어주고 있습니다. 야. 오케이. 아, 여러분들. 자, 여기 야. 앉아있으면 앉아있을수록 불리해요. 여러분들 빨리 가세요, 그냥. 이동하면서, 이동하면서 그냥. 빨리 가셔야 돼요. 여기 있으면 계속 나와, 계속 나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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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출발!
You guys are pretty good.
Reloading!
그렇지. 빨리 가셔야지 저도 나옵니다. 괜찮아요. 그렇게 <laughs> 쫄 필요 없어요. 빨리, 빨리, 빨리. 그쪽 아닐걸요, 아마?
Are these things bulletproof?
어우, 야, 아직도 살아있네, 쟤. 그램은 반말이고요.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여기 저 사인가, 저거? 아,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오케이.
Reloading.
아유, 씨.
Everyone in here! Oh, what the hell are you doing?
자, 빨리.